여론조사기관 앵거스 리드 연구소에 따르면 캐나다 국민 절반 이상이 코로나19 백신 접종 의사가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앵거스 리드 연구소 관계자는 한 달 사이에 접종하겠다 말한 사람이 무려 12%나 올랐다 라며 백신에 대한 불안감보다 기대가 더 큰 것으로 보인다 라고 전했습니다. 작년에는 약 46%만 받겠다고 한 것에 비하면 많은 변화입니다. 백신 접종을 받겠다 밝힌 사람들 중 90%는 병원에 가서 맞겠다 밝혔고 64%는 드라이브스루 접종소에 가서 35%는 쇼핑몰 내 접종소에서 맞겠다 밝혔습니다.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가장 희망하는 곳은 알버타주, 가장 덜 희망하는 곳은 사스케처완 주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캐나다인 중 81%는 코로나19 백신을 믿는다 말했으며 19%는 백신이 약간 불안하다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10일 기준 캐나다 코로나19 사망자 수는 16,979명, 누적 확진자 수는 66만 3,627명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캐나다 여권이 2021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권 톱 20에 선정되었습니다. 아튼 캐피탈이 발표한 여권 지수에 따르면 올해 캐나다 여권 영향력은 108점으로 18위를 기록했습니다. 여권 영향력은 비자 없이 얼마나 많은 국가를 방문할 수 있는가를 기준으로 순위가 매겨집니다. 전 세계 평균 점수는 77점으로 알려졌습니다. 올해도 톱 20에 들었지만 캐나다는 지난해에 비해 순위가 극적으로 떨어졌는데요. 무비자 입국이 가능했던 나라들 중 61개국이 더 이상 비자 없이 입국이 불가능해짐으로써 등수가 급격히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6년간 캐나다 여권 세계 영향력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유럽 여권은 독일이 1위, 스웨덴, 핀란드, 스페인이 공동 2위, 덴마크, 노르웨이, 스위스, 뉴질랜드가 공동 3위를 차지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는 비자 면제 점수가 각각 4점과 3점으로 공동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럭셔리 패션 브랜드 톰브라운이 밴쿠버의 첫 번째 매장 오픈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톰브라운 매장은 745 툴로우 스트리트에 오픈 예정으로 기존 베르사체 매장 자리입니다. 매장 크기는 1875제곱피트로 올봄에 오픈하면 캐나다에서 두 번째 매장이 됩니다. 밴쿠버 매장에서는 남성 및 여성 의류, 백, 액세서리, 신발, 안경, 향수 등을 판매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톰브라운은 작년에 캐나다 최초 단독 매장을 토론토 요크데일 쇼핑센터에 열었으며 해당 매장에서는 의류, 액세서리, 향수, 안경류 및 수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톰브라운은 2001년 출범한 브랜드로 클래식 수트에 현대적인 느낌을 더한 럭셔리 브랜드로 유명세 떨치며 이후 더 다양한 남성복 컬렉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대학 등록금은 참 높고 또한 대학생들의 생활비 마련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 도덕적이지 못한 방법으로 등록금을 지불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 학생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시킹 어레인지먼트에 따르면 대학생들이 그들의 교육자금을 마련하기 위한 방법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sugar daddy 데이트 웹사이트를 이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캐나다의 학생들의 부채가 300억 달러를 육박하고 졸업하는 학생들의 평균이 2만 5천 달러의 빚을 지고 졸업하다 보니 이러한 sugar dating을 받아들인 듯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sugar daddy를 찾는 학생들의 수는 불명예스럽게도 University of Toronto가 1위를 차지하였고 2위는 University of Alberta, 3위는 Queen's University가 차지하였다고 합니다. 캐나다 통계청의 최근 보고에 따르면 졸업하는 학생들 중 2분의 1이 빚을 지고 졸업한다고 합니다. 또한 sugar daddy를 찾는 학생들의 수가 전년도에 비해 3% 증가했다고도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지난 토요일 밤 토론토 시내 지하철역에서 발생한 망치 공격으로 여러 명이 다쳤습니다. 토론토 경찰은 1월 9일 저녁 8시 45분경 망치로 무장한 남자가 여러 사람을 공격했다는 신고를 받고 블로어 지하철역으로 출동했다고 보도했습니다. TPS 미디어 대변인은 이번 공격으로 4명이 치명상을 입었으며 망치로 무분별한 공격을 한 남자가 체포됐다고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지하철 승강장 중 한 곳에서 발생한 이 사건은 묻지마 범죄의 일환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웨스트레지온 OPP에 따르면 한 차량이 경찰관들이 수상하게 느껴진 차량 번호판을 보고 차를 세우게 했으며 이는 기저귀 박스 판지판으로 만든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자동차 번호판과 같은 사이즈로 자른 판지에 번호판에 인쇄물을 부착되었습니다. 최근 번호판과 관련된 신기한 사건들이 보고되고 있으며 30년 넘게 스티커를 갱신하지 않은 사람, 번호판 유효기간을 마카를 사용해 사용하는 운전자가 적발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캐나다 보건 당국이 캐나다에서 남아공 변종 코로나19 첫 감염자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캐나다 보건 당국에 따르면 남아공 변종 코로나19에 감염된 사람은 지난 8일에 알버타주에서 보고되었으며 최근 여행을 다녀온 사람으로 알려졌습니다. 다행히 아직까진 이 변종 바이러스가 퍼진 징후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캐나다 보건 당국 관계자는 새로운 변종 등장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신다는 것을 안다 면서 적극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대비해 최선을 다하겠다 라고 전했습니다. 반면 영국 변종 코로나19 감염자는 캐나다 내에 현재까지 14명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동안 밝혀진 바에 따르면 영국 변종 바이러스는 기존 코로나19 바이러스보다 더 치명적이진 않으나 전파력이 좋아 더 빨리 퍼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행히 기존 검사나 백신이 통하지 않는 것은 아니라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캐나다 보건당국은 코로나19 규제를 잘 지켜주시길 바란다 라고 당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알버타주가 현재 강화된 보건 지침을 기존 1월 9일에서 1월 21일까지로 연장했습니다. 알버타 주정부는 7일인 목요일 정기 브리핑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 중에 있으며 보건 지침에 변동 사항이 있을 경우 일주일 전 발표가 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실내외를 불문하고 모든 모임은 금지되어 있으며 한 집에 사는 사람들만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모든 실내 사업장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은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야 하며 레스토랑과 바는 픽업 혹은 배달로만 운영이 가능합니다. 체육관, 피트니스 시설 등 체육시설 및 오락시설과 미용실을 비롯한 개인 서비스 직종의 영업은 중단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퀘벡주에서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통행금지를 시작한 첫 주말, 주 전역에서 통행금지를 지키지 않은 사람들에게 200장이 넘는 티켓이 발부되었습니다. 몬트리올 경찰은 몬트리올에서만 84개의 위반이 있었으며 그중 17건은 토요일 저녁 몬트 로열 메트로에서의 시위 도중 발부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퀘벡시티 경찰은 31개의 통행금지 위반이 있었으며 150개가 넘는 티켓을 발부했다고 밝혔습니다. 퀘벡주는 2월 8일까지 타당한 이유가 있을 경우를 제외하고 저녁 8시부터 오전 5시까지 통행금지이며 이를 어길 시 티켓이 발부됩니다. 벌금은 $1,000에서부터 $6,000까지입니다.